해피슬라임 추석 박스! 예!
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해피슬라임 추석박스 준비해봤어요.
열어볼게요. 하나같이 다 빨리 열어보고 싶지만 우리 달고나분들께서 또 연한 컬러, 투명색 이런 것들 위주로 먼저 열어보라고 말씀해주셔서 이 유과부터 열어볼게요. 유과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스티로폼 볼이 들어가 있는데 뭐 해피슬라임의 이런 스티로폼 폼볼은 아주 끝내주죠. 우와, 향이 굉장히 산뜻하면서 뭔가 약간 달콤한 진짜 유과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. 저번 해피슬라임 아이스크림 박스의 꿀꿀바가 좀 바삭한 느낌이 든다 라고 했다면 이번 유과는 어쩜 스티로폼 볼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지? 라는 느낌이 들어요. 왜 유과 먹으면 진짜 되게 바삭하면서도 속은 정말 부드럽잖아요. 그 느낌이 그대로 <laughs> 재현됐어요. 아, 진짜 너무 좋다. 근데 보시는 분들 중에 아니 좀 녹은 것 같은데 왜 activator 안 넣으시죠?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빠밤! 이게 바로 눈가루인데요. 이거를 이 유과 베이스에 묻혀주면 정말 유과 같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activator를 안 넣고 계속 만져봤는데요. 이 눈가루 넣어서 진짜 유과 느낌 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유과가 만들어지는데 음 일단 두 개 정도만 한번 만들어볼게요. 오! 이런 느낌이거든요? 이 상태로도 충분히 유과 같은데 한번 넣어볼게요. 어때요 여러분? 진짜 유과 같죠? 물론 모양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엄마 유과 사왔어요. <laughs> 제가 유과 좀 사와봤어요. 어때요? 진짜 괜찮죠? 그러면 이 상태로 이 두 개를 한번 합쳐볼게요. 느낌이 뭔가 좀 달라졌어요. 약간의 촉감을 더 자극하는 어, 찌릿찌릿한 그런 느낌? 근데 정말 막 가스럽지 않고 되게 좋아졌어요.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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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엄마 유과 사왔어요. <laughs> 어, 너무 크다. 다음 거 열어볼게요. 여러분 추석하면 가장 떠오르는 거 바로 송편 되겠습니다. 짜잔! 오! 향이 오! 어, 진짜 뭔가 약간 약간 녹차 같으면서도 오, 되게 좋은데요 향이? 오!
오, 송편은 진짜 떡을 만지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쫄깃쫄깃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? <laughs> 여러분. <laughs> 어. 장난 아니죠? 굉장히 쫀득해요. 그 외국 유튜버분들 보면 이 콕콕이 소리가 정말 쫀득하게 좋더라고요, 저는. 근데 딱 그 느낌이에요. 너무 쫀득한 느낌? 와, 진짜 행복해서 더 만지고 싶은데 음, 또 달장금이 출연하고 싶다고 하니까 달장금 모셔보시죠. 모셔? 보시죠? 모셔볼까요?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, 달장금이에요. <laughs> 오늘은 송편을 만들어 볼게요. 송편을 한 요렇게 요렇게 해서 됐죠, 여러분? 이 정도면 그럴싸하죠? 오나라 오나라 그저 송편 맛이어서 송편이라고 하는 걸. 이게 솔직히 여기다 activator를 좀 넣으면 굳어져가지고 고정이 더 잘 됐을 텐데 이 느낌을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. 송편은 소중하니까요. 다음 거 열어볼게요. 오나라. <laughs> 송편을 만들었으니까 또 경단도 하나 만들어봐야 되겠지 않겠습니까? 경단 만들어볼게요. 이렇게 열어서 조심조심 이렇게 열어서 일단 이 베이스부터 떼내줄게요. 저는 이렇게 살짝 손에 붙어도 이런 쫄깃한 느낌이 좋은데 그래도 또 보시는 분들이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는 activator를 좀 넣어줄게요. 역시나 오늘도 activator는 이렇게 분사형 스프레이로 한 병 왔습니다. 칙칙 칙. 역시나 경단도 쫄깃쫄깃한 그런 베이스인데요. 경단 가루 묻혀볼게요. 자, 오늘은 경단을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만들어주시고요. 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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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고루 쏙쏙! 저는 근데 송편보다 사실 경단을 더 좋아해요. 여러분 어떠세요? 송편, 송편도 맛있긴 한데 저는 또 송편은 그 콩 들어간 것보다 그냥 깨랑 꿀 들어간 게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경단은 다 좋아요. 노란색도 좋고 초록색도 좋고 파란색도 좋고 막 그런 것 같아요. 뜬금없는 취향 고백! <laughs> 이번엔 이렇게 작은 그릇에 담아봤는데요. 너무나도 예쁜 경단이었습니다. 다음 거 가시죠. 너무 버르장머리 없었나? 가시죠. 네 번째는 팥죽이에요. 이거는 물젤리라고 써져 있었거든요. 와, 이 퐁당퐁당한 느낌.
굉장히 탱탱하면서도 이 퐁당퐁당한 느낌이 너무 좋은 지글리인데요. 이렇게 음, 느낌 너무 좋아요. 저는 지글리를 아직 한 번도 안 만들어봤는데 우와, 이거 카메라에 진짜 엄청 진하게 나오네요. 야! 빠샤! 우와, 이거 느낌 너무 좋아서 저도 꼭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요. 뭔가 제 개인적인 느낌은 약간 액괴 같으면서도 슬라임 같으면서도 정말 좋네요. 오, 이렇게 결을 만들어주는 것도 되네요. 음, 좋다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제가 또 팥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잉어빵도 좋아하고 정말 팥 들어간 거면 다 좋아하는데 이 팥죽도 좋아해서 아, 진짜 한 그릇 해서 먹고 싶지만 어, 먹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 팥죽에다가는 짜잔! 이렇게 경단하고 팥을 좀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, 어머, 저절로 들어갔네? <laughs> 팥을 좀 넣고 그리고 이렇게 경단을 올려줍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진짜 괜찮죠? 요게 살짝 이쪽으로 갈 걸 그랬나? 이렇게? 팥죽이옵니다. 다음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다섯 번째는 곶감이에요. 어, 진짜 색깔부터 완전 곶감 느낌 나는데 열어볼게요. 우후, 클라우드네요. 이렇게 곶감 느낌을 내기 위해서 나뭇잎도 들어가 있는데 요건 이따가 데코할 때 사용할게요. 와, 진짜 느낌 좋아요. 오! 와, 여러분 이 결 보이시죠? 와, 그리고 향이 막 음. <laughs> 향이 너무 좋아요. 이거 무슨 향이지? 이거는 진짜 감 향기가 나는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달달하거든요. 와, 너무 좋아요. 일단 향에서 백 점. <laughs> 향에서 백 점. 저는 클라우드는 이렇게 손에서 빠져나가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쓱 하고 이렇게 나오는 느낌. 그쵸, 여러분? 정말 너무나도 부드럽고 폭신폭신한 진짜 구름 같은 곶감 클라우드였는데요. 이것도 곶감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달장금 나오세요! 오늘은 곶감 만들어 볼게요. 곶감은 제일 만들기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동글동글. 음, 사진과 좀 다른 느낌인데? <laughs> 이렇게 동글동글.
아, 이 정도면 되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이것도 동글동글! 이렇게 살짝 살짝 곶감은 너무 동글동글하지 않으니까 살짝 이렇게 눌러서 옆에 쏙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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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빠밤! 곶감! <laughs> 그러면은 얘는 얘는 이파리가 없으니까 이렇게, 아, 너무 안 보이나? 이렇게 곶감! 같죠? 그쵸? 이거는 실제로 보면 진짜 어머, 곶감이 여기 떨어져 있네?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은 보름달이에요. 지금까지는 다 먹는 거였고 이건 내 손 안에 달? <laughs> 이라고 해서 이 달을 만드는 건데요. 굉장히 폭신폭신하거든요. 어 그리고 진짜 향긋한 향이 나서 이 색깔과 너무 잘 어울려요. 꺼내볼게요. 이 보름달 버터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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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, 아니다, 둥글게 말아줄까요? 이 토끼를 올려주면 됩니다. 반가워요, 토끼예요. <laughs> 아, 이 목소리 너무 아닌가? 반가워요, 토끼예요. 여러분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세요. 뿅! <laughs> 이렇게 하면 보름달 슬라임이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해피슬라임의 추석 박스로 한상 가득 차려봤는데요. 저는 싱크로율이 너무 좋아서 진짜 한 입 먹고 싶을 정도였는데 이번 추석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